너의 아이들이 성장
너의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10대 해를 통해 성장하면서 너는 경험하기 시작할 것이다.
시작.
도전을. 뭐의 도전?
변화.
그들은 경험하기 시작할 것이다. 도전을. 근데 뭐예요? 변화. 성인기로의 변화에 대한 도전을 경험할 것이며, 그리고 그것과 동반하는 권리와 책임을 경험하게 되겠죠.
동반하는 권리와 네.
그래서 이게 현재형을 썼다는 거 조심하시고요. 네, 시간이 부사절이니까. 그 다음에 이것은 매우 강렬하고 무서운 걸 수 있죠.
강렬하고
10대에게 부모로서 너는 뭐 해야 돼? 노력해야 되죠. 뭐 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돼?
그 과대 반응하지.
잘 유치하고 어린아이 같은 행동에 과대 반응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되죠.
네.
이 해 동안에는 이중부정 흔하죠. 뭐가 흔해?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 10대들이 뭐 하는 게 흔해?
때들
행동하는 게 흔하죠.
어른들.
한 번은 어른들처럼, 또 다른 때는 다음번에는 아이들처럼 뭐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죠.
아이
그거 알아라. 이런 행동과를 알아라. 그리고 독려해라. 너의 딸과 아들에게 뭐 할 걸 독려해라?
상의할 수.
토론할 걸 독려해라. 너의 감정과 그들의 감정과 두려움을 너와 함께.
네.
부모로서 최고의 것 꾸며주는 거고 동사고요. 네, 이렇게 되고 또 얘랑 얘랑 표현 구조고. 네, 부모로서 최고의 것, 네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은 뭐 하는 거야? 매우 supportive.
어, 서로 매우 지지할 수.
지지하게 되는 거죠. 후원해 주는 거지. 그리고 보여주는 거죠. 관심을 보여주는 거죠. 그들의 대화에 대해 관심을 보여주는 거지. Let 사역동사 만들어라. 너희 아이가 뭐하게 만들어라? 알게 만들어라.
알게.
네가 원한다는 것, 듣기를 원한다는 것, 뭐에 대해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네.
그 동안에? 그들의 날 동안에.
그들의 어,
항상 노력해라. 뭐 하려고 노력해라?
인정하고
인정하고 그리고 정당해 주려고 너의 아이들의 감정을 정당해 주려고 하려고 노력해라.
정당화. 네.
심지어 뭐 할 때도? 네가 알 때도.
그들을
여기서 them이 뭘까요? 네, 감정 얘기하는 거겠죠.
네.
그 감정이 어떤 걸 알지라도 이해하기 힘들다는 걸 알지라도, 그죠?
이해하기 힘들지라도.
네. 노력해라.